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골든클럽 정기준 원장입니다. 자, 국내 주식 시장이 버티기는 잘하고 있는데 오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번 주 조금 지지부진했습니다. 얘기는 드렸던 것 같지만은 아마도 7월 달은 좀 그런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는 지수가 그렇게 떨어지거나, 물론 지수 조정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하락 종목 수가 시장에서 많았단 말이에요. 지수가 조정을 받던 안 받던 간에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사실상 좀 까다로울 수 있는 장세가 좀 7월달 내내 계속 더 연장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자, 코스피 지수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자, 코스피 지수 차트입니다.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괜찮죠? 그쵸? 저가 매수세도 들어오고. 근데 실질적으로 금요일 시장만 하더라도 하락 종목 수가 600개 가깝게 코스피 시장에서 있었고, 지수는 별로 빠지지 않거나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하락 종목 수가 많은 것은 사실상 확률적으로 수익 가능성을 낮춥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런 문제들이 좀 시장에서 투자 심리를 약화시키고 있다. 그렇게 좀 지금 시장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쁜 시장이다 좋은 시장이다 시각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는데 최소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장의 투기성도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투기적인 상황이 좀 더 짙어져야지 급등 종목들의 연속성이 발생을 하고, 그러면은 단기 성향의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내기가 좋단 말이죠. 그러면은 주식시장으로 유입되는 자금이 더 늘어나게 되고 그것을 바탕으로 건강한 투자 자금도 유입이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그 흐름은 좀 끊겨 있는 상태입니다. 그 흐름이 끊겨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다소 좀 부진한 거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종목들 흐름이 또 좋지 못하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은 삼성전자죠. 그리고 반면에 SK하이닉스가 많이 떨어지고 그 부분이 가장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거나 국내 주식시장은 지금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가 올랐을 때 오히려 좀 더 투자 심리에 좋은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번에 코스피 지수를 이끄는 데 있어서 영웅 역할을 한 것은 SK하이닉스입니다. 근데 지금은 시장이 주춤하는 사이에 오히려 반대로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수급을 좀 시장의 전반적인 수급을 뺏어가는 측면이 있죠. 어떻게 보면은 얄미워요. 자, 그러면은 이렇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보다 연말까지 따졌을 때 기대 수익이 높냐? 그렇진 않다는 거고요.
SK하이닉스는 골드만삭스에서 투자 의견 중립 보고서가 나오면서 하락을 했는데, 근데 이제 뭐 또 다른 투자은행들 보고서에서는 정반대의 의견들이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외국계 기관에서 레포트 나오는 것들이 한국 시장에서는 꼼수로 작용하는 경우들이 많지요. 매도나 중립이나 투자 의견 하향 보고서 나와서 가격 조정을 만든 이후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급등해버리는 경우들이 나타나고, 대표적으로 최근에는 올해 대표적으로 그런 종목 중에서 삼성중공업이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어디죠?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삼성중공업도 아마도 제가 기억하기에는 JP모건 같은데요. 고평가에 대한 보고서가 나왔었고, 고평가 보고서가 나오고선 주가가 여기까지 밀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맞죠? 아마 맞을 겁니다. 거의 12,000원대까지 하락했던 주가는 빠르게 상승을 했고, 결국 지금 보시면은 19,000원까지 올랐었잖아요. 삼성중공업 주가가요. JP모건은 이미 뭐 14,000원, 15,000원 뭐 고가격대에서 매도 보고서를 냈었는데, 투자 의견 하향 보고서를 냈었는데, 그 이후에 주가는 폭등을 하고 움직였죠. 그러니까 믿을 게 안 된다는 겁니다. 참고사항조차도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런 기관의 투자 의견 보고서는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정도도 안 된다. 그렇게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추세적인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너무 원론적인 얘기를 가지고 일부러 트집을 잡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저가 매수를 위해서 뭔가 수를 쓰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SK하이닉스도 이제 2차 도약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골드만삭스와 관계된 회사 어딘가에서 혹여나 물량 확보가 안 됐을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그러면은 물량 확보를 하기 위해서 꼼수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간 기관의 행태들과 주가 흐름들을 보면 정반대로 가는 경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의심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삼성중공업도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매수 신호다. 근데 진짜 매수 신호가 됐어요. 이번 계기로 하이닉스가 좀 조정을 보인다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주제로 넘어와서 오늘 주제 방산주죠. 그쵸? 방산주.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는 익숙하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가장 언급이 많이 됐죠.
그 다음에 조정을 좀 보이긴 했지만은 저가 매수세 유입되면서 지금 다시 가격 회복이 많이 이루어졌고요. 아마도 머지않아서 100만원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강하다고 보여지고요. 현대로템 약간 흐름들이 다르죠, 종목별로. 그쵸? 이 5, 6월에는 오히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보다 월등히 현대로템의 수익률이 높게 나타났었고요. 상당히 가파른 상승이 나타났었고. 자, 그 다음에 LIG넥스원. LIG넥스원은 또 조정을 보이고선 또 가파르게 반등을 해서 다시 지난 고점을 넘보고 있습니다. 흐름이 다르죠? 다 같이 안 나타나고 있죠. 이게 좋은 거예요. 일률적인 흐름이 나타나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요. 자, 오늘 이렇게 종목들을 보다 보니까요, 방산주들, 그리고 또 2차전지 관련주들이 리튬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어요. 물론 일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느껴지는 것이 과거 2차전지 종목들이 막 오르고 그 이후에 주변 종목들, 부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리튬 그런 종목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 하위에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넥스원 말고 그 하위에 있는 종목들이 오히려 더 크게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들 종목 중에서 좀 실적도 좋고 단단한 종목들 뽑아왔어요. 여러분들 뭐 익숙하신 종목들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요. 한번 눈여겨서 봐주시고, 먼저 뭐 실적도 같이 보일 텐데요. 풍산 먼저 보겠습니다. 풍산. 단기적으로 훅 올랐죠. 탄약 회사예요. 탄약 만드는 회사입니다. 원래는 이제 뭐 여러 가지 겹치긴 하는데 그 중에 탄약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매출도 꽤 크고요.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면서 풍산이 valuation이 많이 높아져 버렸죠. 그쵸? 내년 EPS를 만약에 뭐 10,000원이라고 대략 잡았을 때 지금 주가는 뭐 16배 정도의 PER입니다. 아주 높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은 많이 올라온 측면은 있습니다. 근데 2차전지 때 리튬주들 오른 걸 보면은 펀더멘탈보다는 우선은 뭐 실적이 조금이라도 있는 회사들 중심으로 해서 투기가 발생을 했어요. 테마성 투기가. 그래서 이런 방산주들 쪽에서도 실적이 웬만큼 나오는 종목들 어느 정도 그런 투기, 테마성 투기가 발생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추세가 형성된 상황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주제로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풍산도 실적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란 이스라엘전에서 보고 느낀 건 확실히 뭔가 많아야 된다는 거죠. 탄이 많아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뭐 탄약 관련돼서 풍산에서 관련된 탄약도 있을 거고 관련 없는 탄약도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뭐 언제 어떻게 전쟁이 터지던 간에 비축을 하지 않고 있으면은 만약에 이스라엘이 이란에 비해서 미사일을 덜 가지고 있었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지 상황이, 그쵸? 반대로 또 이란이 월등하게 이스라엘에 비해서 미사일이 적었다면 얼마나 버텼을까? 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탄약 비축도 아주 중요해졌다. 수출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러면요, 풍산도. 그쵸? 수출 증가할 수가 있겠죠. 그런 점을 놓고 본다면은 뭐 그 전쟁이 휴전을 하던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경고성이 돼서 각국 분쟁이 있을 수 있는 국가들 경쟁적으로 좀 군수 물자를 확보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무튼 간에 그래서 풍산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자주포 쪽 S&T 다이나믹. S&T 다이나믹스는 좀 조정을 거치고 눌리고 있다고 보여요. 눌리고 있는데 이게 우리가 참 주식하면서 눌렸으니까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고 올라간다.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밀렸다가 그리고 올라간다. 둘 중에 뭐가 답일까요? 답은 없어요. 그 답이 어딨어요? 그걸 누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게 정상이고 모르는 게 답이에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밀리고 가던 아니면은 그냥 조정이 마무리돼서 올라가던 간에 결과적으로 갈 거냐 안 갈 거냐가 중요한 거죠. S&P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 1분기 실적도 보시면은 작년 대비해서 60%가량 증가를 했어요. 뭐 순이익이 어떠한 사유에서 올해 줄어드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어쨌거나 실적 증가세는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펀더멘탈적으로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매출 증가 추세를 뜯어놓고 봤을 때 실질적인 영업이익이 뭐 정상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작년에 뭐 매출이 늘어나니까는 뭔가 이제 시설 투자가 설비 투자가 끝난다던가 그러면은 오히려 요것보다 더 큰 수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EPS 추정되는 부분도 늘어나겠죠.
그럼 이런 것을 우리는 26년, 27년도까지 생각을 해놓아서 놓고 봤을 때 3,000원은 넘어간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부담스러운 valuation도 당연히 아니죠. 그렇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총기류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물론 이제 S&T 다이내믹이 권총부터 해서 그냥 뭐 총기류 많은 것들을 생산을 하지만 뭐 헬기 같은 데 무장할 수 있는 그런 기관총이라든지 자주박격포 이런 것들의 수요는 계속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만약에 드론용 무장까지도 진출하게 된다면은 상당한 성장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요. 개발하고 있지 않을까요? 드론용 무장 무기체계 대해서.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주가가 흘러내렸다 오르던 뭐 그냥 오르던 간에 결론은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요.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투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다음 종목부터 좀 더 주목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MNC솔루션입니다. 잘 올라요. 그쵸? 참 추세 잘 타고 올라요. 뭐 한 번쯤 조정을 보이겠죠. 뭐 조정을 안 보이는 건 아닙니다. 계속해서 숨고르게 하면서 올랐단 말이죠. 뭐 안 그런 종목이 없지만 MNC솔루션은 우선 두산에서 이제 나온 거잖아요. MNC솔루션의 이런 제품들, 그러니까 뭐 구동 안정 장치라든지 정밀 제어 장치들, 지금 이런 게 상당히 고부가 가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유압 시스템, 정밀 유압 시스템 이런 분야들은 정말 글로벌 기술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첨단 기술력이거든요. 계속해서 고부가 가치에 대한 어떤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현대화된 그 무기 체계들을 생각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앞서 보셨던 그 두 종목보다는 풍산과 S&T 다이나믹스랑 비교해 봤을 때는 좀 더 높은 valuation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좀 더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매출액 증가세를 보시면은 매우 가파르죠. 영업이익도 매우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고성장, 진짜 초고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실적을 보게 되면은 올해 실적에서 EPS 한 5,200원 정도, 내년하고 가중평균 했을 때 한 6,200, 300원 나오는 것 같아요. PER 30배 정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는 종목들이 더 가죠, 항상.
그리고 과거 우리 2차전지에서 리튬주들 갈 때 보면은 PER 뭐 100배 넘어가잖아요. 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지 되고, 조정을 보이면 이번에도 뭐 좀 조정 시그널이 나오고 있잖아요. 슬그머니 좀 밑밥 던져놓을 필요는 있다고 봐요. 뭐 조정이 길게 갈 수도 있고 짧게 갈 수도 있고요. 뭐 길게 간다면 이런 식으로 좀 한 두세 달 횡보를 할 수도 있고. 근데 미리 좀 베팅이 조금이라도 되어 있지 않으면은 쳐다보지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좀 들어가 둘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소액이라도 좀 하면서 여차하면은 추격 매수를 하던 그런 식으로 투자 전략을, 트레이딩 전략을 좀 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한 종목 더 볼게요. 마지막 종목은 역시 많이 올라있지만 i3 시스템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오른 것 같이 보이긴 하네요. 적외선 센서가 지금, 적외선 영상 센서가 글로벌 무기 체계에서 되게 중요한 부품이 됐거든요. 이게 뭐 방어나 이런 데 있어서 뿐만 아니고 이제 뭐 드론이라든지 그런 공격용에서도 상대를 제어하고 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필요하죠. 우리가 여러 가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상 이게 정밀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밀하게 이렇게 양산하는 데가 한국에 없어요. 그래서 매력적인 거고요. 주가가 잘 오르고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i3 시스템이 영업이익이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보면은 뭐 역시 잘 늘어나고 있죠. 뭐 매출도 그렇고. 여기서 좀만 더 기술 개발이 되면은 해외 시장에 진출해서 그럼 뭐 매출이 훨씬 월등히 많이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는 역시 어때요? PER이 높을 수밖에 없죠. 지금 내년하고 올해 EPS를 좀 가중평균 잡아본다면 3,400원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PER이 이것도 30배 넘어가죠. 자, 30배 정도 되죠. 결코 싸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을 하는 이유는 다시 얘기 드리지만 산업의 어떤 성장성이 불어닥쳐서 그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 과거 2차전지 같으면은 삼성 SDI라든지 LG에너지솔루션이 되겠죠. 방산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넥스원 이 정도가 될 거고, 그러면 뭐 2차전지에서 리튬 같은 종목들, 요런 종목들에 i3 시스템처럼 이렇게 부품 공급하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 주가가 나중에 더 크게 올랐었단 말이에요. 투기가 붙으면서. 그러면은 산업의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투기가 충분히 붙을 수 있어요. 그럼 이 수준에서도 두 배 금방 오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뭐 물 들어올 때 노저야지 된다는 판단에서 이런 류 종목들 관심 가질 필요 충분히 있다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주로 이런 종목들, 네 종목 들고 나왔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자, 시장이 다소 분위기가 좀 침체됐죠. 근데 뭐 이 분위기가 아주 오랫동안 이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쉬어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시장에 도움이 되니까요. 계속 쭉 가다 좋은 흐름이 계속 그러면 좋겠죠. 이상적이죠. 그렇지만은 오히려 오른 만큼 다 금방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지는 말아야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이달에 좀 지금 흐름처럼 살짝 쉬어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고 보입니다. 열심히 뭐 종목들 발굴하면서 준비하면 되니까요. 뭐 잘 될 겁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